정부가 생활 SOC 성과 위해 부지 확보와 자금 확보 돕는다. 삼십일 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제오 차 생활밀착형 사회기반시설 정책협의회 생활형 SOC 정책협의회에서 올해 생활형 SOC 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 논의했다. 올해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생활형 SOC 세 개년 계획을 통해 최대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진행 상황을 체크했다. 이번 자리에서는 그동안 문제점으로 나타난 적정 부지 확보 지원, 초기 자금 확보, 운영 부담 완화 등에 대한 보완책을 마련했다. 정부가 올해 중점적으로 생활형 SOC의 성과를 거두기 위해 부지 확보와 초기 자금 조달 등의 정책적 지원과 법적 기반을 갖췄다. 정부가 중점 추진하는 학교 복합화 시설 사업은 도심지 내 학교 부지를 활용해 학생과 주민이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설이다. 지자체와 교육지원청이 학교 내에 체육관이나 도서관, 생활문화센터 등 문화체육시설을 만들어 지역 주민에게 개방을 한다. 지속적으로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팔천사백이십.